빛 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세상의 어두움에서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광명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소망 속에 살게 하시는 일을 감사드립니다. 귀하고 복된 날 주님의 전에 모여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 가운데 은혜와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우리의 찬양과 기도가 주님의 마음에 닿게 하옵소서. 2월 한 달 동안도 저희와 동행하시고 삶의 모든 순간마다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여 때로는 주님께 합당하지 못한 삶을 살았던 모습을 고백합니다. 헛된 욕망에 사로잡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잊고 살았던 지난 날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이 씻으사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새로운 마음과 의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새로운 달을 앞두고 다시금 결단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가오는 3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고 인내하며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을 섬기는 일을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더 귀한 것으로 여기게 하시고 주님을 아는 지식이 어떠한 지식보다 더 귀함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주님께 붙들림 바 되기를 원합니다. 대한민국이 영적으로 더욱 강력한 나라가 되어 하나님만을 높이며 주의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정치 지도자들이 자기의 유익을 위해 다투지 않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올바른 정치를 하게 하옵소서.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고 섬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고 영혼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온전히 이루어나가게 하옵소서. 교회에 세우신 각 기관들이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하여 성장하고 발전하게 하시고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며 진리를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온 성도들이 한 비전을 붙들고 달려가게 하시고 모든 부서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만방의 주의 복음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고 힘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고난과 역경의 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했던 다니엘처럼 우리도 삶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기도함으로 문제를 해결하게 하옵소서. 육신의 문제, 물질의 문제, 자녀의 문제 등 여러 가지 문제들로 힘들어하는 권속들의 기도를 들으사 다 해결받는 은혜를 내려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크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담임 목사님이 말씀을 선포하실 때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전하시는 말씀이 능력 있게 하시고 듣는 자마다 아멘으로 화답하여 위로부터의 축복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준비한 찬양을 올려드리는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예배를 위하여 이름도 빛도 없이 헌신하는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삶을 주께서 주장하시어 하나님을 섬기기에 부족함 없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